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여러분 드디어 만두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네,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예, 제가 만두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예.
네, 오늘 다 같이 만두를 이제 만들어 볼 거예요.
어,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네.
이번에는 그냥 따라하는 게 아니라 네. 저희 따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번에 저희가 각자 어떤 만두를 표현할지 한번 보여주는 거 어때요?
네, 그
예, 예를 들어서요?
어, 뭐 군만두, 뭐 물만두 이렇게 한번 하나씩 그걸 알아서 표현하는 거죠.
저번에 제가 한 거잖아요. 물만두를 어떻게 표현하죠?
이제
그럼 뭘 하실 건가요?
저는 남은 거 하겠습니다.
어떤 만두 표현하실 건가요?
물만두, 군만두 뭐 있는데요 또?
감정 만두가 아니라 그럼 어떤 딱 그런 진짜 있는 만두?
갈비만두요?
뭐 매운 만두.
딤섬?
저는 그럼 갈비 만두를 표현해 보겠습니다.
전 매운 걸 표현해 보겠습니다.
매운 만두.
매운 만두.
그럼 전 육즙이 가득한 만두로 하겠습니다.
진혁 씨는요?
오, 오, 좋아요. 그걸 몸으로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육즙이 가득한 만두.
몸으로 해보시는 거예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자, 그럼 여러분도 다 각자 본인만의 만두를 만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근데 안 하실 거죠? <laughs> 이렇게 다 남는 손으로 같이 만두 해주시면 되고요. 아까 우리 미겔레랑 파울로가 이렇게 만들었던 만두 요거를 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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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아셨죠? 자, 그럼 우리 네.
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뭐, 뭐였지? 육즙 많은 만두, 매운 만두, 갈비만두, 고추만두, 갈비만두, 육즙만두.
자, 저는 예, 고추만두. 자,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표현하는 거예요. 어때? 네. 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아, two! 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얌얌 만두. 예. 자, 육즙이 가득한 만두. 자, 만두.
자, 먹신다.
자, 아니 아니 아니.
육즙 가득 만두.
하나, 둘, 셋, 넷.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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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이게 왜 고추야? 둘, 셋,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이거 한 번 더 흔들기. 육즙 흔들기.
Uno, dos, tres, cuatro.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자,
자, 이번엔 육즙미오.
김이담이 부릅니다.
아, 그럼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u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몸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에 아무것도 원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지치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그게 왜 고추 만두예요? 해명의 시간.
매우 매운 걸 표현해봤는데 그렇게 보이지 않았나요?
저, 전혀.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 시작. 만두.
그쪽은 뭐였죠?
전 갈비 만두.
갈비만두 한번 어떻게 했죠 아까?
만두, 만두, 갈비.
육즙이 많은 만두? 육즙이 많은 만두
육즙이 많은 만두 시작. 아까 그렇게 했어요.
좋아, 너무 좋았어. 어, 내가 생각 생각도 못했던 거야.
저 빨리 빨리 빨리
아, 진짜 잘했어. 알았어.
숨고 싶으니까.
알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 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안전히 집으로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자,
형 좀 이상하지.
안전히 집으로.
감사합니다. 안전히 집으로.
네, 감사합니다.
만두 드세요, 만두. 갈비 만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